한국 대사관에다 전화를 하니까 여자가 받더라고.
음.
여보세요 하니까, 예, 여보세요, 누구십니까? 그래서 야, 저 같은 조선 사람인데요.
어.
아, 왜 그렇습니까? 그래서 아, 축구를 남조선이 잘하네요.
어.
정말 잘 봅니다 하고 수학이 왔어요.
원래는 축구 잘한다는 소리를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도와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예, 내가 누군데 남조선으로 가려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응. 어.
요 말 한마디 하려고 그랬는데 남자 같으면 하겠는데 여자니까 그 말이 못 나가더라고.
어.
한 3일 있다가 다시 전화를 했어요.
어.
아, 다시 전화하니까 이제 그 여자가 또 받는 거야.
또 받아.
그걸 이거 가서 국정원 조사 받으면서 그 소리를 하니까 그걸 저쪽에다 알아보니까 그게 내가 그때 전화 갔던 게 아마 적혀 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게 확인이 되더라고 보니까.
어, 어. 그래서 어떻게 통화가 됐습니까?
그래서 통화 못하고 그냥 가자 해가지고 하늘이 덥더라고.
어.
뭐 여러 가지 가야 되게 딱 만들어주는 조건들이 많은데 그 시간상 관계를 다 말할 필요는 없고 9월 9일 날 아침에 딱 일어나니까 자꾸 오늘 가야 돼 안 된다는 생각이 왜 그래?
어.
난 뭐 무슨 그때 뭐 하나님이라는 걸 알아요. 뭐 미신을 믿어요. 철저한 공산당인데 아, 왜 이런 생각이 자꾸 나지? 그래서 옆에서 와이프 자는 걸 7시인데 깨워가지고 남조선 가는 거 비행기표 빨리 예약하라. 나 가서 아이들 뭐 많았고 선서해주고 갔으니까 비행기표 빨리 예약하라고. 9월 9일 날이면 북한이 명절날이니까 외국에 나가 있는 노동자들도 충성의 선서 모임 다 해요.
그쵸, 구구절.
그 시간을 내가 탄 게 보위원하고 통역원들을 다른 공장들에 내보내서 이제 선서 모임 해주라고 보내고,
아니, 그러면은 지금 북한 여권 가지고 한국에 올라와 했습니까?
그죠. 우둔하죠. 질문했으니까 들어보세요, 마지막까지.
어머, 세상에.
이게 결국은 가서 야, 다 모이라, 선서하자 하고 아이들 다 많아서 선서 다 하고 와서 비행기표 없게 됐어 하고 와이프 보고 물어보니까 예약했어요. 아, 근데 딱 세 자리가 남아서 할 수 없이 자리가 서로 달라서 뿔뿔이 갈라서 여기 하나 저기 하나 막 이삭주의 했으니까. 근데 우리 가족이 셋인데 딱 세 자리가 신통이 남았다는 거야.
그러면 지금 체코에서 어디를 가는 비행기예요?
그게 이제 그땐 직항이 없으니까 독일 들어갔다가 독일에서 이제 루프트한자 타고 나오는 비행기거든요. 다행히 세 자리가 남았구나 하고 빨리 준비하라. 아무것도 가져가지 말고 딱 사진첩만 가지고 그대로 놔두라. 그러고 난 사무실에 가서 차 키를 가지고 내려와서 지하철에서 차 뽑아가지고 프라하 역전에 내려가지고 택시 잡아 타고 비행장까지 나가서 여권 내놓고 표 달라니까 유럽 아이들이니까 뭐 조선 사람이 조선에 간다니까 북한 사람이야 다 조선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쵸.
북조선 사람이 남조선 가니까 의심하지 않고 표를 주는 거야. 비자 안 물어보고.
어머.
아, 저기 이제 이거 도장 찍는데 통과해야 되잖아요.
그쵸. 예. 출입국. 예.
아, 저기서 이제 딱 뒤집어보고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조선민주인민공화국 공무 여권 딱 돼 있는데, 아, 이게 남조선 여권하고 다르잖아요.
어. 그렇지. 어.
비자란 딱 뒤집어보고 no visa 하면 이게 주는 거 아니에요.
음.
체코 뭐 또 북한하고 가까운데 전화 한 통 하면 뭐 단데, 아, 보위원 달려오고 하면 죽잖아요.
그렇지.
뭐 와이프가 아이 안고 내가 여권 세 개를 드리면 인사를 다 하고 하니까 보더니 아무 말 없이 도장 꽝꽝 찍어더니 웃으면서 굿바이 하는 거야.
어. 아이고. 어머. 어머.
우리 막내한테 굿바이 하고 4살짜리한테.
어머, 세상에. 웬일이니.
아, 그 3초간이 한 300년 같아. 통과해서 비행기 타고 독일 들어갔죠.
야.
독일 들어가서 내려서 이제 바깥 하느라고 기다린 칸에 탁 문 열고 딱 들어가는데 깜짝 놀라서 몽땅 조선 사람이야.
어. 어. 왜? 무슨 조선 사람? 북한 사람들이 거기 있었어요?
또 보니까 아니 이게 뭐야?
어.
벌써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잡으러 왔나 하고 딱 보니까 한참 딱 굳어서서 보니까 우리한테 누구도 관심을 안 하는 게야.
어. 어.
아, 이게 남조선 아이들이구나. 근데 가슴에 보니까, 그래서 올린 가슴을 보니까 조상 배지가 하나도 없어. 남조선 들어가는 비행기야. 여행 왔던 사람들이 다 돌아가고 그러는 거야.
한국 사람들이 여행 왔다가 돌아가시는 분들인데 그 독일 비행장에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치? 네, 그거예요. 그치요? 그치? 몽땅 체코에 왔던 사람, 유럽에 왔던 사람들이 거기서 이제 타고 루프트한자로 들어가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행 올 줄 몰랐죠.
그치, 뭐 상상도 못했지, 뭐.
어.
체코나 몽골이랑 여행 많이 오는 건 알았는데, 그렇게 또 한 비행기, 그렇게 처음 많이 보니까 남조선 사람들 그렇게 많이 보긴 처음 아니에요.
응. <laughs>
아, 근데 한 40분 기다려서 비행기를 탄다는 거야. 아, 거기서 여권 또 보는 거야. 아, 저기서 또 걸리면 또 야단인데. 그래서 내가 여권을 받아가지고 들어가다 우리 와이프가 영어를 잘해요.
오.
그래서 우리 가족이 좌석이 갈라졌으니까 좀 합쳐달라고 말해봐라.
어.
딱 하니까 우리 와이프가 쭉 말하니까 오케이 하더니 딱 받아주더니 옆에 컴퓨터 다루는 여자한테 넘겨주는데 한참을 하는데 한 10분 걸리는 것 같아.
어. 어.
야, 저거 뭘 저렇게 또 꾸물거려 막 잡으려 올 것 같은데 뒤통수가 막 쩌릿쩌릿한데 탈북자니까 탈북자들만 이해하는 거예요.
아, 알죠. 예. 예.
턱 넘겨주면서 합쳤다는 게야. 이게 딱 받아가지고 들어가니까 편안한 자리야. 그 비행기 오르고 내려가는 문 딱 옆이니까 거기 앞에 좌석이 없으니까 다리를 펼 수 있는데 거기 안에 밤새 한 열 몇 시간을 날아서 오는데 와이프는 무슨 눈물이 그렇게 많은지 계속 줄줄 울고, 나는 그때 50년을 산 고향을 떠나는 그 심정이 그때 야, 결심을 하고 떠났지만 내가 이거 뭘 잘하는 노릇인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치, 그치. 음. 음.
나 떠난 길이니까 뭐 어찌겠어요.
음. 음.
인천공항에 턱 내렸지 뭐.
음.
아침 한 10시 되니까 내리더라고.
음.
이제 저길 그 통과하는 데 나가야 되는데, 아, 우리 북조선 공무 여권 딱 내되게 되면 이게 뭐 이렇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
그렇지. 어. 어.
그래서 그 안에 다 보니까 인천 비행장 보니까 비행장을 얼마나 잘 지어서 지금으로부터 24년 전인데 내가 독일 비행장을 떠나왔지만은 그 한심한데, 아, 인천 비행장 딱 와서 한 40분을 쭉 돌아다니면 보니까니 깨끗하고 얼마나 좋아.
그렇지.
우리는 그 경제일꾼이니까 도대체 이걸 하는데 돈은 얼마나 들까?
아. 어.
건설한 걸 도대체 벽체는 무엇을 썼고 저 유리는 몇 미리짜리 썼고 더 강철 기둥은 도대체 어떻게 역학적으로 했고 이건 도대체 어떻게 몽땅, 예, 그렇게 지었나?
지었나.
야, 이걸 언제 지었지? 어떻게 이렇게 신식으로 지었지?
음.
건설의 영재는 북한의 김정일만 건설의 영재인 줄 알았는데 남조선에도 그에 못지않은 건설 영웅이 또 있는가 보다 막 이런 생각을 하잖아. 솔직히 북한은 뭐 그 조그만 집 하나 짓고도 뭐 건설의 영재께서 뭐 지었다고 뭐 얼마나 칭찬을 하고 그래요.
아이고, 아유.
근데 뭐 남쪽에 와 보니까 한 100배는 훨씬 낫더만 솔직히.
지들끼리 하는 소리죠. 응.
예, 뭐 난 여기 몸을 담았다고 해서 여기 아첨을 하는 사람은 아닌데 사실 아니에요.
음.
뭐 보고서 그저 아 대단하다 했지.
음.
뭐 건설 참 잘 지었다.
그쵸. 음.
내가 순환 비행장 아, 거기를 뭐 계속 드나들던 사람인데 그 조그만 거 2층짜리 그거 뭐 자본주의 나라 같으면 좀 잘 사는 사람이 저택으로나 쓸 만한 걸 비행장 그 건물이라고 저 지어놓고서 살잖아요.
평양 순환비행장.
솔직히 말해 부끄럽게.
뭐 드론이나 띄울 정도의 사이즈라고.
응? 그렇죠. 그래서 이 뭐 잘 사는 나라 사람들 개인 저택쯤 될 만한 집을 뭐 순환 비행장이라고 2층짜리인가 그 쓰고 사는데 뭐 인천 비행장 가보세요.
<laughs> 응.
아이고 뭐 그렇죠.
비행기 대수도 장난 아니죠.
뭐 그 비행기 대수도 말할 것도 없고 그것도 뭐 섬을 메우고 지었다는데 그것도 영종도라는 섬을 바다를 메우고 지었다는데
음. 예. 그렇죠. 바다를 막고 육지를 만들어서 비행장으로 만들었으니까 대단하죠.
그렇죠. 대단하죠.
참, 북한에 진짜 비행기는 몇 대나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뭐 그것까지는 모르겠어요. 예.
그러면은 지금 북한 여권을 가지고 인천공항까지 오셨습니까?
그렇죠. 맞죠. 가죠. 예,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지금 그 출구로 나가지 못하고 그 안에서 돌고 여자는 우리 와이프는 지금 아이 데리고 벤치에 앉아 있고.
이야, 어떡해.
아니 누가 와서 좀 왜 왔어요?
물어봐야 되는데
언제 왔어요? 뭐 어떻게 됐어요? 왜 여기 있어요? 하고 물어봐야 되는데 완전히 투명 인간 취급을 하는 게 아무 생각 없이 지나다니는 게.
관심이 없죠.
예. 사람을 투명 인간 취급하는 게 그렇게 안타까울 줄은 몰랐어, 솔직히.
누군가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데.
그렇지. 그래서 김정은이가 자꾸 자기 관심 가져달라고 도발도 하고 미사일도 자꾸 쏘는데 한국에서는 좀 가만히 있으면 좋겠는데 그걸 또 대받아서 띄워주고 하니까 김정은이 너무 좋아서 죽잖아.
아, 맞습니다.
그래. 그거 가만 놔두면 저 혼자 혈압 터져서 죽을 것 뻔한데도 아니 이따가 할 수 없이 내가 뭐 회색 중절 뭐 이렇게 둥그란 거 쓰고 지나가는 사람 보고 물어봤지.
어, 어,
여 동무 하니까니
어, 동무,
뭐라고 할 소리가 없잖아.
어, 어,
야 할 수도 없고 여보 할 수도 없고 동무 하니까니 쭉 보더니 아 뭐라고 쓰고 하면 가는 거야.
어, 어, 동무라고 하니까.
찾으면 그냥 가는 거야.
음,
여 동무 하니까니 한 몇 발짝 가더니 예, 저 찾습니까?
어,
이렇게.
어,
아 사람이 찾는데 왜 그냥 가는 거예요.
어, 어,
딱 신경질 빡 쓰니까 아 왜 그럽니까? 그래. 우리가 평양에서 왔습니다. 하니까 아니 또 가는 거야.
어. 어머? 그냥 갔어요, 그분은?
네, 그냥 또 가는 거야.
어머,
아니 이것들은 뭐야 사람 말하는데.
놀리는 줄 알았겠지.
길더니 조금 이따 한 세 발짝 가다 또 오더래.
응,
아니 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응,
아니 평양에서 왔다고 하잖아요.
응, 응, 응.
하니까니 아니 언제요? 그래.
지금이요.
이제 한 30분 전에 내렸다고 하니까니 누구 왔나?
어,
우리 가족이 왔다니까.
어, 어.
여권 있나? 여권 주니까. 그 뭐저 범범 놈처럼 뛰는 거야. 아니 뭐 말하면 뛰는 거야. 뭐야?
혼자?
한참 뛰죠.
아, 여권 가지고?
네.
어머.
그러더니 한 1분 지나니까 큰 대명이 막 쓸어오는 거야.
어,
그러면서 또 왔어? 막 그러면 오는 게 난 외국에 나갔던 놈들이 나처럼 또 튄 놈이 있는 것 같다 했지.
어,
탈북자가 그렇게 많을 줄도 몰랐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어, 어, 어.
그러더니 오라고 그러더니 뭐 조그만 방에 들여다 놓고 뭐 왜 왔나 쓰라고 이 보용질 북조선에서 보지도 못한 고급 종이를 이만큼 주면서 쓰라고 그러더라고.
음,
아니 또 갑자기 왜 왔나 쓰라니까 나는 뭐 배가 고파서 왔습니다라고 쓸 수도 없고 뭐라고 하겠어요.
그렇지.
그 질문이 참 그렇더라고.
응,
그래서 쓰지 않고 있으니까 또 안 쓴다고 구박을 하더라고. 아 뭐라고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막 큰 소리 꽝 치니까 아 그래도 써야지 말이야.
어,
왜 왔는지 말이야. 뭐 이러면 그냥.
어,
근데 한 15분 지나니까 좀 색다른 사람들이 오더라고.
어, 어.
남자 하나하고 여자 둘이 오는데 국정원이더라고.
그러면 그렇게 해서 국정원인 분께서 오셔가지고 같이 이동하신 거예요?
네, 네.
어, 국정원을 들어가셨겠네요.
아니 뭐 오다가 어디 2층 집에 들여다 가둬놓고서라니 한 보름 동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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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간첩 취조 받았지 말았지만. <laughs> 그건 그냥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왔으니까 조사를 받아야 되고, 근데다가 조금 뭐 그런 사람이 왔으니까 조사를 세밀히 하더라고 보니까.
네. 아, 그렇지. 그렇죠.
시험을 칠 건 다 치고 뭐. 근데 웃기는 건 자꾸 왜 안 나 물어보는데 그게 아 비행장에서부터 왜 안 나.
어,
그 다음엔 비행기표 따로 가지고 있으면 내놓으라. 뭐 저 뭐야 여권 따로 내놓으라 그래.
어,
아니 비행장에서 다 드렸는데 왜 자꾸 그러나 하니까.
어.
그러니까 이렇게 체크해서 독일 들어갔다 여기까지 오는 거를 자기네가 모르게 비자 없이 들어올 수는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요. 신기한 거예요, 저도.
아니 그거야 우리 탓인가. 우린 비행기표를 쌌고 거기서 준 걸 가지고 국경을 통과해서 도장 맞아가지고 통과해서 비행기를 또 갈아타고 온 걸 비행기표 다 있고 여권에 출국 도장 다 찍었는데 그걸 뭐 우리 보고 그렇게 말하면 어떡하냐. 우리가 해명할 도리가 없지 않냐. 그러니까 다 조사가 끝나고 마지막 날 김 선생님 조사는 다 끝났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물읍시다. 정말 모르고 왔습니까? 그래서 아니 뭘 자꾸 모르고 왔다는 거예요. 뭘 때문에 그럽니까? 하니까 선생님 여기 9월 9일 날 도착했죠? 예. 선생님이 여기 도착한 다음 날 9월 10일 날 체코 프라하 비행장에 선생님을 대신할 사장과 선생님을 데리고 나갈 재정일꾼 한 명과 선생님을 데리고 나갈 사람 두 명이 프라하 비행장에 내렸습니다. 홍인혁 보위원이 마중을 나갔습니다. 딱 그 소리를 하는데 여기가 어제 아찔하더라고.
그니까 선생님께서 한국에 온 다음 날 그 북한에서 이미 대처할 사장하고, 예.
그치? 그쵸? 우린 그러니까 내가 9월 9일 날 여기 도착해 내가 9월 10일 날 그 다음 날에 도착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하루 내가 9월 9일 날 떠나려고 했으면 잡히는 거지.
잡힌 거죠.
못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 날 평양에서 보이지돈하고 같이 잡으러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 현지에 또 나하고 같이 보이지도단이 하나 있었으니까 그 사람은 그 보이지도는 대표단이 지금 중국까지 왔으니까 며칠 날 프라하 도착한다 하는 것까지 다 알고 있었단 말이야.
큰일 날 뻔했네.
그러니까 와,
근데 그걸 한국에서 그 정보를 입수를 했어요. 어떻게?
내가 오니까니 여기 북한에서 기다리면 체크 프라하에서 사달이 났으니까니 그 알아보니까니 그 사람 없어지고 새로운 사장이 어제 왔는데 딱 무슨 체코 이제 정보기관하고 뭐 이렇게 또 통했겠지 뭐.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아 여기가 아찔하더라고. 야, 이건 내가 9월 9일 날 떠나왔으면 분명히 여기 못 오는데 아찔하더라고. 왜 우리는 어찌 내가 그 순간까지도 나 때문에 이제 자기네 아버지랑 오빠들이랑 다 죽게 생겼다고 이제 평양에 있는 자식들은 어떡하냐고 막 계속 툴툴거리던 건데 그 말을 듣더니 나한테 이젠 영감 말 잘 들을게. 내가 신이 된 거야 완전히. 응?
평양에도 혹시 자식들이 있었습니까?
있죠. 아직도 하나 오지 못하고 그 딸은 데려왔는데.